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달총이가 이렇게 다육이를 판매하러 나왔는데, 자, 총 수량은 이백 개를 준비를 했고요. 자, 백 개씩 나눠 가지고, 자, 두 편, 이 편에 나눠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격이 지금 금종자 아이들이 조금 많이 있어요. 금 아가들이 조금 많이 있는데, 그거는 시세에 맞춰 반영을 해서 최대한 저렴하게 잡아놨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확인하시고, 예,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금도 금 나름이라고 달총이가 말씀드리지만, 자, 번식이 잘 되거나, 예, 그런 아이들은 시세가 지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번식이 좀 안 되고, 자, 그거에 반해서 사이즈가 좀 더 크고 이런 것들 그거 위주로 해가지고 좀 준비를 했으니까, 자, 저렴한 것들은 요즘에 판매를 많이 했죠. 자, 그러니까 요 아이들 조금 그래도 번식이 조금 어렵기는 해도, 자, 이쁜 아가들, 자, 남들 많이 안 갖고 있는 아가들 준비했으니까 요거 한번, 예, 영상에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아이는 스타보스 금이에요. 자, 포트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돼 있고요. 자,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이 번은 노란 국화에서 나온 기비 금이에요. 자, 금종자가 이렇게, 자, 자구를 받았는데 금종자 아이가 나와가지고 거기서 또 자구를 받은 아이예요. 자, 이렇게 얼굴 보시면 되고요. 가격은 육만 원. 자, 그리고 삼 번. 자, 마리아 백금 대형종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금발현돼 있는 거 다 잘 보이시죠? 자, 포트는 동일하게 또 십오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삼만 원. 자, 다음은 사 번 로제 금무지예요. 자, 로제 금무지. 자, 요렇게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적심을 해가지고 금발현이 되면 상당히, 예, 이득을 많이 보겠죠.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오 번. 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에요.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펄감이랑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약간 금무지 예, 계열 느낌이 좀 세죠. 자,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육 번은 다이아몬드 베라예요. 자, 다이아몬드 베라. 자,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 차 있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칠 번. <clears throat> 자, 칠 번은 호주 핑크예요. 호주 핑크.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가격은 요 아이, 자, 자구 두 개 달고 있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팔 번. <clears throat> 자, 팔 번은 퀸즈 마리아 금이에요. 자, 퀸즈 마리아 금. 자, 요 아이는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데 사이즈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를 넘었죠. 자, 십오 센티미터를 까뜩, 포트를 까뜩 넘쳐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 단수랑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퀸즈 마리아 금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사이즈 보기가 상당히 어려우실 거예요. 가격은 사만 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구 번 아그네스 금이에요.
자, 아그네스 마리아 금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복륜으로 금 전체적으로 다 올려져 있고요. 자, 삼 반, 예, 금 발현돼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십 번 클로스 오브 헤븐. 자, 에코에서 나온 아이죠. 자, 입성이 유난히 환엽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정말 이쁜 아이예요 지금. 자, 이렇게 펄감이랑 보시고요. 가격은 오만 원. 자, 그리고 십일 번은 레드팁 금이에요. 레드팁 금. 자, 요렇게 보세요. 금발현 잘 돼 있죠. 자, 가격은 오만 원. 자, 그리고 십이 번 다이아몬드 베라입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요렇게 보세요. 자, 다이아몬드 베라 가격은 삼만 원에 드리고요. 자, 다음은 십삼 번 오와 카르멘이에요. 자, 오화에서 나온 카르멘. 자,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모주는 따로 있고요. 자구 아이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에 드리는데 포트가 십오 센티미터 포트예요. 자, 그리고 십사 번 제이드 스타 금. 자, 금 발현되어 있는 거 요렇게 보이시, 보시고요. 자, 가격은 만 원입니다. 포트는 동일해요. 자, 그리고 십오 번 프랭크 슈퍼클론. 자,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드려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입성이랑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음은 십육 번. 자, 에보니 금이에요. 자, 에보니 금 자구를 두 개를 달고 있고요. 자, 금 발현 정말 잘 돼 있죠. 자, 이렇게 사이즈도 좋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십칠 번. 자, 아카이선 글래머 금이에요. 자, 그리고 종자는 환엽 종자로 돼 있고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기존에 색금만 보셨다면 요 아이 이렇게 삼 반 들어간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포트는 십오 센티미터, 가격은 삼만 원에 드려요. 자, 그리고 십팔 번. 자, 십팔 번은 에보니 복륜금이에요. 자, 예, 이렇게 녹황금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가격은 오만 원 드리고요. 자, 십구 번은 마리아 금 대형종이에요. 자, 마리아 금 대형종 아이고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가격은 삼만 원. 자, 이십 번은 마리아 대형종. 자, 마리아 대형종이고요. 자, 가격은 이만 원. 요거는 금종자가 아니에요. 자, 대형종 마리아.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가격은 이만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이십일 번 주성에서 나온 클레오예요. 자, 주성 클레오 요렇게 보시고요. 가격은 이만 원. 자, 그리고 이십이 번 환엽 마리아 금무지. 자, 요렇게 보세요. 자, 금무지인데 입성이 상당히 좋죠. 자, 약간 소간지 느낌이 살짝 있네요. 자, 가격은 이만 원. 자, 그리고 이십삼 번 퀸즈 마리아 금. 자, 포트는 십오 센티미터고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자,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 번은 알라딘 램프 금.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자, 삼 반이 정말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자구도 하나 달고 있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이십오 번 흑장미 금무지예요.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자, 모주, 모주가 거래되는 가격이 거의 한 사십만 원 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 아이 요렇게 똥똥하니 똥실똥실하니 돼 있는 요 아이 금무지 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리고 이십육 번은 에보니 금. 자, 에보니 금. 자, 자구 하나 달고 있고요. 가격은 오만 원. 자, 그리고 이십칠 번 마리아 금이에요. 자, 입장에 여기 상처가 조금 났는데 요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중투금에 이렇게 금발현도 이렇게 돼 있죠. 자, 가격은 삼만 원 드리고요. 자, 이십팔 번 애플로즈예요. 애플로즈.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립스틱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완전 달라요. 자, 한스하고도 완전 다른 아이예요. 자, 요렇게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이십구 번. 자, 이십구 번은 에보니 약금이에요. 에보니 약금. 자, 요렇게 삼 반. 자, 삼 반 약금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다음은 삼십일 번 호주 핑크. 자, 호주 핑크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삼십이 번. 자, 고구리, 고혼진. 자, 고혼진 입장 변이랑 이렇게 다 왔죠. 자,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자, 금무지 종자예요. 가격은 만 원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 자, 삼십삼 번은 쉘즈예요. 쉘즈. 자, 요 아이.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 아이는 유통이 그렇게 많이 안 돼 있는 아이고요. 자, 환엽에 뚱뚱하니 아주 정말 이쁜 아이예요. 자, 얼굴 요렇게 보시고요. 가격은 자구 두 개 달고 있고 칠만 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삼십사 번 축송금이에요. 축송금. 요렇게 보세요. 자, 금발현 정말 잘 돼 있고요. 자구도 하나 달았어요. 가격은 삼만 원. 자, 그리고 삼십오 번은 쿠, 쿠스마리아 금무지. 자, 쿠스마리아 금무지예요. 요렇게 얼굴 보시면 되고요. 자, 가격은 사만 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삼십육 번. 자, 다이아몬드 베라예요. 다이아몬드 베라. 자, 포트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 가득 넘쳤고요. 가격은 이만 원. 자, 그리고 삼십칠 번 명장금입니다. 명장금. 자, 이렇게 명장금. 자, 가격은 사만 원. 자, 그리고 삼십팔 번 아메스티나예요. 아메스티나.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가격은 만 원. 자, 삼십구 번은 오화에서 나온 원더우먼 금이고요. 자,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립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세를 조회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다음은 사십 번 아그네스 마리아 금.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를 그냥 훌쩍 넘쳤죠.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요아이 사십일 번 오화에서 나온 고구려 금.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오화 고구려 금. 자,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사십삼 번. 자, 마리아 삼반금이에요. 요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입성이랑 보시고요. 자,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 세트 판매하고 요즘에 저렴하게 파는 것들 중에서 요런 것들은 보실 수가 없어요. 자, 아그네스 금이랑 요런 거는. 자, 그리고 사십사 번 에보니 약금. 자, 이렇게 에보니 약금으로 돼 있는데 그래도 삼반기가 쭉 올라와 있죠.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사십오 번 축복마리아 근무지. 자, 이렇게 보세요. 근무지라 그런지 현저히, 예, 일반 아가보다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가격은 오천 원. 자, 그리고 사십육 번은 엣지컷이에요. 엣지컷. 이렇게 보세요. 자, 엣지컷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사십칠 번은 핑크 마리아 금이에요. 자, 핑크 마리아 금. 요렇게 보세요. 복륜으로 잘 올려놨고요. 가격은 칠만 원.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많이 유통이 안 된 아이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사십팔 번 케빈 카이저. 완전 뚱땡이 아이예요. 뚱땡이 아이. 자, 요렇게 보세요. 자, 자구 하나 있고요. 가격은 이만 원에 드립니다. 요거 빠르게 서두르세요. 자, 그리고 사십구 번 푸스카예요. 자, 요즘은 잘 안 보이는 다육이 중에 하나죠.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오십칠 번은 백에보니 금이에요. 자, 백에보니 금이고요. 자, 요렇게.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시세 검색해 보시면 바로 나와요. 자, 오늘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할인이 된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격은 칠만 원. 자, 그리고 오십일 번은 축복마리아 근무지예요. 자, 요 아이도 축복마리아 근무지고요. 가격은 오천 원. 자, 그리고 오십이 번은 원종마리아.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근무지예요. 자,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오십삼 번 애플로즈. 자, 큰 사이즈보다, 큰 사이즈보다 작은 사이즈가 조금 더 귀엽고 이쁘네요. 자, 요 아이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오십삼 번 돌기 마리아 금이고요. 요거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 아이 오십삼 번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자, 돌기 마리아가 종자가 많지만, 예, 가격이 조금 더 있는 아이는 그거에 맞춰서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오십육 번 아메스티나의 아메스티나. 자, 가격은 만 원입니다. 만 원. 요렇게 보세요. 입성이랑 상당히 좋죠. 자, 그리고 오십칠 번 주성에서 나온 헬리오스. 자, 요렇게 보세요. 자, 주성 헬리오스. 자, 그리고 가격은 이만 원 책정돼 있는데 달총이가 이게 가격이 좀 변동이 있는 아이들은 가격을 또 수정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오십칠 번, 자, 주성 헬리오스 이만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오십팔 번의 우리 연느입니다. 우리 연느. 자, 기존에 보던 아이보다 현저히 입성이 환엽으로 잘 돼 있죠. 그리고 손톱이랑 보세요. 정말 이쁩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오십구 번은 원종 마리아 새금이에요.
자, 원종 마리아 금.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새금인데 삼반이랑 이렇게 잘 들어가 있죠, 금이. 자, 가격은 육만 원. 자, 다음은 육십 번 에보니 약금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육십일 번 쉘즈 또 작은 사이즈가 하나 나왔네요. 자, 요 아이. 요거는 지금 시세가 좀 많이 비싸요. 자, 근데 요 가격이면 여러분들 하나 키우실 만한 가격이 충분해요. 자, 그래서 요거, 자, 쉘즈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육십이 번 핑크 오팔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도 오아시스 다육에서 나온 아이예요. 이렇게. 자, 가격은 팔만 원 드리고요. 자, 다음은 오십삼 번 오아 고구려. 자, 얼굴 요렇게 보세요. 자, 얼굴이 하나, 둘, 세 개. 이게 분질을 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됐네요. 자, 오아 고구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삼반이랑 이런 게 다 올라가 있는 아이니까, 자, 자구도 두 개 달고 있네요. 가격은 오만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사십육 번, 아, 육십사 번 체르니. 자, 체르니 이렇게 보시고요. 가격은 만 원. 자, 육십오 번. 자, 환엽 뚱땡이 웰즈. 자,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곰마리아 생각하실 건데 곰마리아하고는 완전히 다른 아이예요. 자, 물드는 거 자체도 다르고요. 자, 입성이나 이런 게 완전히 달라요. 자, 요 아이 가격은 육만 원. 자, 육십육 번 퀸즈 마리아 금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가격은 만 오천 원. 사이즈 좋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육십칠 번 축송금. 자, 축송금 이렇게 보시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가격은 이만 원. 자, 그리고 육십팔 번, 자, 레드틱 금이에요. 자, 이렇게. 자, 금발현 정말 잘 돼 있죠? 가격은 삼만 오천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육십구 번. 자, 환엽 돌기 마리아 금인데 얼굴 둥글둥글하게 생긴 거 보세요. 자, 아직 돌기가 두드러지게 많이 안 올라왔는데, 자, 종자는 상당히 좋은 종자 아이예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칠십 번 카이저. 자, 칠십 번 케빈 카이저고요. 이 입성이나 요 아이나 같은 아이예요. 자, 요렇게 커지면 요렇게 넓어지고요. 아가 때부터 이 아이는 입성이 요렇게 남달라요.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칠십일 번은 경산 마리아 금이에요. 자, 경산 마리아 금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자, 칠십이 번 중투금. 자, 중투 마리아 금이에요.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가격은 이만 원. 자, 그리고 칠십삼 번 아카이선 글래머 금.
자, 요 아이는 색금 타입으로 들어가 있죠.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칠십사 번 키메라 근무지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포트 가득 찼고요. 가격 오천 원. 자, 칠십오 번은 산타마리아 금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얼굴 보시면 돼요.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칠십육 번은 프랭크 슈퍼클론이고요. 자, 얼굴이랑 입성 보세요. 가격은 오천 원. 자, 그리고 칠십칠 번 레드티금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칠십팔 번 명장금. 자, 금발현돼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젤리 느낌이 강하고요. 이렇게 삼 반으로 돼 있죠. 가격은 오만 원. 자, 그리고 칠십구 번, 자, 홍마리아 금이에요. 홍마리아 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가격은 오만 원. 자, 팔십 번. 자, 스페셜 에보니라고 요즘에 나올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 아이. 자, 입성이 현저히 넓죠. 자, 이렇게 넓어가지고 약간 장미 모양의 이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가격은 사만 원. 자, 그리고 팔십일 번은 백봉금이에요. 백봉금. 자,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금발현 정말 잘 돼 있어요. 자, 팔십이 번은 자, 곰마리아입니다. 곰마리아. 자, 이렇게. 자, 지금 성장점 있는 데서 분지를 하고 있어요. 얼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그리고 팔십삼 번 샴페인 교배종. 자, 샴페인 교배종이고요. 물들음이 조금 독특하죠. 가격은 오천 원. 자, 그리고 팔십사 번 알라딘 램프 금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자, 금발현 잘 돼 있고요. 가격은 삼만 원. 자, 그리고 팔십오 번 오와 고구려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격은 요 아이도 삼만 원. 자, 팔십육 번은 제이드 스타 금이에요. 자, 제이드 스타 금인데 오두 군생입니다. 오두 군생. 자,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입성이 확실히 환엽성이 좋죠. 자, 그리고 다음 팔십칠 번 고운진 근무지. 자, 근무지라 그런지 젤리 느낌이 강합니다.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팔십팔 번, 자, 쉘즈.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입장이 어쩜 이렇게 동글동글 똥똥하게 돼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 아이 가격은 육만 원에 드리고요. 자, 팔십구 번 에보니 금이에요. 자, 금발현 잘 돼 있고요. 가격은 사만 원. 자, 그리고 구십 번 매직 아이. 자, 요렇게. 자, 펄감이랑 바디감 보세요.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구십일 번은 치와와 금이에요. 자, 치와와 금. 자, 요것도 시세에 맞춰야 되니까 요것도 가격 수정해 드릴게요. 자, 요렇게 구십일 번. 자, 그리고 다음은 구십이 번. 자, 에보니 슈퍼클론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약간 맑은 바디감을 하고 있죠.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구십삼 번 카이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자, 입성 좋고요. 얼굴 로제트도 이뻐요. 가격은 만 원. 자, 그리고 구십사 번은 링컬 마리아 금이에요. 링클 마리아 금. 자, 이렇게. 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 가득 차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구십오 번은 환엽 마리아 금이고요. 요렇게 보세요. 자, 금발현돼 있는 거. 자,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자, 구십육 번 링클 마리아 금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가격은 만 오천 원. 자, 그리고 구십칠 번 행복 마리아 금입니다. 자, 이렇게. 자, 금발현 복륜으로 정말 잘 들어가 있죠. 가격은 사만 원. 자, 그리고 다음은 구십팔 번 카르멘 백금이에요. 자, 카르멘 백금 요렇게 보세요. 자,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자, 그리고 구십구 번 설봉입니다. 설봉. 자, 설봉. 지금 가격이 조금 그래도 많이 나가는 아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가격은 십이만 원에 드리고요. 자, 포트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백 번. 자, 나빌레라 금인데, 자, 복륜으로 정말 이쁘게 잘 올라가 있어요. 자, 십이 센티미터 넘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백 번까지 오늘 보여드렸고요. 자, 가격 수정이 되는 아이들은 자막으로 넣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금액에 맞춰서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다음 이 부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